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오늘 수요일입니다. 오후 아홉 시 삼십삼 분. 자, 이번에는 유브이엑스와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월봉, 예, 하단선 여기 있어요. 오 점 구일. 음, 상단선 여기 있습니다. 예, 육 점 구팔. 그러니까 육 점 구팔 위는 매수가 없어요. 육 점 구팔 위로는 매수가 없고, 매수를 하려면 예, 오 점 구일 아래만 가능합니다. 주봉은 공격적으로 매수하면 한 육 점 칠구 정도 되고, 보수적으로 접근하면 예, 육 점 오팔 정도 되는데, 육 점 오팔이든 그 다음에 음, 육 점, 이게 몇이지? 칠육인가요? 예. 예, 칠육. 잠깐만요. 더 확대해서 볼게요. 얼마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칠육입니다. 음. 육 점 칠육이든 주봉상으로는 매수 가치가 있는데 월봉으로 보면 매수 가치가 없어요. 오 점 구일까지 빠져야 되니까. 그러니까 아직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만큼 자리가 좋다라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주봉이 양봉으로 돌아서기 전까지는 예, 공격적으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. 예, 분기봉으로 보면 매수가가 여기에요. 여기. 그러니까 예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, 메리트가 크게 없는 거죠. 예? 지금 상태에서 육 점 사삼, 예, 육 점 사삼이요. 분기봉으로 봤을 때도 육 점 사삼이에요. 예, 최대는 여기까지, 예, 사 점 육팔까지. 그러니까 아, 지금은 내려가게 둬야 돼요. 내려가게 뒀다가 어디서 반등을 시도하는지 그 부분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저라면 기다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주봉이 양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. 주봉이 양봉이 나오고 그 양봉의 저가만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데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주봉이 양봉이 나지 않아, 주봉이 양봉으로 전환하지 않는다면 예, 최소한 육 점 오팔 아래까지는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요? 예, 육 점 오팔 아래까지는 내려와야 된다고 봐요.
그때까지 일단 기다려보고 이제 그 다음에 판단을 해야겠죠. 그래서 뭐 이게 뭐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저라면 이 종목에 접근하기는 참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 음, 아직은 때가 아니지 않나. 예. 자, 첫 번째, 주봉이 양봉이 난 다음 봉을 노린다. 예, 지난주가 음봉이기 때문에 이번 주가 양봉이 나는지 음봉이 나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. 양봉이 나면 다음 주 됐을 때 이제 매수 전략을 고민해 볼 수 있는 거고, 음봉이 나면 육 점 오팔, 육 점 오팔 이하까지 내려와야 어쨌든 매수할 가치가 생긴다라는 거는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